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upport 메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pport에서 사용할 테이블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자, WSL command 입력을 하시고 mnc 도커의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을 하시고요. vendor bin sale artisan make migration 그리고 테이블을 하나 생성할 겁니다. create underscore support support 라는 테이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자, 이렇게 되면 migration 파일이 생성이 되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해당 파일이 열리겠습니다. 자, string 타입이 아니고요. Integer 타입. User 정보가 기록이 될 겁니다. User. 그 다음에 테이블 string, 이번에는 타이틀 이백오십오 자 이백오십오 바이트, 디폴트는 null. 테이블 이번에는 text description이고요. 디폴트는 디폴트 문자는 null. 다음에 이번에는 tiny integer로 status 디폴트 값은 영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석을 하나 달아두도록 하죠. 영이면 open, 일이면 closed. 그 다음에 user index, user 아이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join을 대비를 해서 인덱스를 하나 걸도록 하겠습니다. User 아이디. 자, 이렇게 됐고요. Artisan까지 남기고 migrate. 자, 테이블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support 테이블이 생성이 되었고요. 키도 잡혀 있죠. 인덱스 잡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테이블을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Make migration create underbar support underbar reply underbar table, support reply라는 이름의 테이블을 생성하고자 하는 거죠. 엔터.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텍스트 클릭. 자, 요 테이블 명으로 생성을 할 겁니다. 테이블 integer user support 아이디 디폴트는 null, support 아이디. 이, 이 support 아이디는 아까 만들었던 support 테이블하고 연결되는 부분이겠죠. 테이블 텍스트 많은 내용을 아, integer 그래서 user 아이디, 이거는 이제 user 쪽하고 연결될 목적이죠. 그 다음에 음, description 똑같이 디폴트는 null. 자, 인덱스는 이 친구와 이 친구 두 개 걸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index support 아이디 index user 아이디 이렇게 join을 대비를 해서 걸어주고요. 또 migrate를 시키겠습니다. 이, 이 앞에 입력했던 직전의 문자열이 나오게끔 하려면은 이렇게 위, 위 문자, 아래 문, 음, 위 화살표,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나옵니다. 자, 다시 디비로 돌아와서 에프파이브 눌러서 support reply가 된 것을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인덱스 키가 두 개가 잡힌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자, 그 다음에 디비 테이블을 생성을 했으면 각각 그 모델도 생성을 해야 되겠죠. 모델 클래스가 이 테이블을 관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artisan make model 첫자 대문자 S U P P O R T support 하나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support reply 또 하나 생성하고요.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여기다가 protected table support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생성된 파일 열고 여기도 protected table support reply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support 메뉴에서 사용할 컨트롤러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Make model이 아니라 make controller support controller enter. S 대문자 C 대문자 uppercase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요 메뉴에서 좌측 메뉴에다가 만들 건데 로그인 admin 이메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로그인하고 자, 여기에 음, discount code 아래에다가 신규 메뉴를 넣을 겁니다. 자, sidebar blade 점 php admin body 폴더 밑에 있는 부분을 열어주시고 여기 discount code 아래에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V 이거 지우고 support 만들어 주시고 admin의 support URL 경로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자, 이 경로를 사용하기로 했으면 자, 이 웹 점 php 파일을 열어서 경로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route get 음, support 그 다음에 support controller 여기서 엔터를 쳐줌으로써 여기에 이렇게 support controller가 자동으로 use 추가되게끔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 탭 support index로 갈 건지 ESC 키 눌러서 더 알려주지 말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support 어, method를 만들 예정입니다. 자, 이 부분은 컨트롤 C 해주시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자, 그러면 컨트롤러 파일이 아까 만들었던 게 열렸고요. public function support. 자, 이렇게 하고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면 좌측에 support 메뉴도 생겼고 클릭하면은 support method에서 어떠한 작업도 하지 않았으니까 백지가 뜨는 게 정상이겠죠. 자, 이렇게 하고 이번 영상은 지금 구 분 십팔 초네요. 여기서 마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